자, 궁 테스트를 할 건데 여기 딱 붙어서 이쪽쯤에서 얘는 어? 파장이 들어간 거 같아. 얘는 왜 안 누워? 파장이 아, 여기 딱 붙어서 이렇게 붙은 다음에 파장이 없는데도 누웠어. 뭐야? 파장이 판정이 파장 판정이 안 돼. 얘는 왜 눕냐고. 이 미묘한 차이로 파장이 안 나왔는데. 자, 이렇게 파장이 왜 여기는 안 타지? 그러면 여기가 안 타야 되는 거 아니야? 파장을 왼쪽으로 한번 써볼게요. 여기가 이렇게 막혀? 한 이쯤? 이번엔 또 리퍼 쪽에 파장이 안 가네? 이쪽에 리퍼 쪽에 파장. 그러면 이번엔 여기 에임을 이렇게 두고. 근데 리퍼가 또 누워. 파장 판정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쯤? 얘는 심지어 안 누웠지. 판정이 비슷할 텐데. 이쯤? 판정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데? 뭔가? 리퍼가 지금 안 보일 때까지 숨으면 이 정도인데 반응이 없어. 얘네들은 왜 안 눕는 거지? 그러면 이쯤?
해도 왜 파장이 멈추지? 그냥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하나밖에 안 나와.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도 파장이 왼쪽은 안 퍼지고 오른쪽만 퍼지네. 얘가 누울 정도면 여기까지 나와서 이렇게 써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와, 이러면은 겁나 억울하겠다. 망치는 넘어가서 쓸 건데. 어? 어? 뭐야, 방금 안 누웠잖아. 이게 파장이 그 판단이 안 돼. 이렇게 점프 망치를 하면 원래 이렇게 누워야 정상인데, 근데 이건 왜 안 누워? 그냥 여기서 썼는데 누워? 어? <laughs> 잠시만, 아니 이게 안 누워? 아니 이게 안 누워? 잠시만, 이게 아예, 이거 아닌데? 이게 안 누워? <laughs> 이게 안 눕는다고? 조금만 더 앞으로 가보자. 안 누워. 망치 판정은 분명 여기에 들어갔는데 여기까지 파장이 안 가네? 이 오른쪽 기둥에 막혔다고 하기에도 좀 그래. 이렇게 하면 나가잖아, 파장이. 근데 여기서 했다고? 또 나가. 왼쪽 파장은. 오른쪽 파장은 왜 안 나는 거야? 조금만 옆으로 해도 나가. 근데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도 안 누워. 파장이 애초에 안 나가. 공중 판정이 돼서 그런가? 설마 이렇게 해도 방치가 나오겠다. 저기가 박는 입장에서 그 위치에서 해야 되는 건가? 이렇게 따지면 여기도 망치 판정이 이상해야 될 텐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박아도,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박아도 망치가 안 나가야 되는데 나가잖아. 그러면 이 상태에서 박아도 안 누워야 정상인데?
뒤에 붙어서 이건 다 넣네? 아, 이거 버티고. 그럼 이렇게 봐봐, 이거 박힌 위치로부터 나가는데 애초에 이게 말이 안 되는? 여기에서? 뭔 버그지? 이쪽에서 쓴다고 안 되는 게 아니라 이쪽 애초에 파장이 안 나가는 게 좀 말이 안 되지 않나? 자, 이쪽에서 오른쪽이 벽에 막히는 건지 안 막히는 건지 보기 위해서 여기서 쓰면 왼쪽이 나가죠? 자, 여기서 벽에 막힐 것도 없어요. 정면이라. 애초에 왼쪽도 막혀. 왜 막히는 거야? 이쪽에서 이쪽으로 쓰고 파장이 안 나가고 상황 나가지 않고 이쪽에 서서 뭉칠 쓰면 왼쪽 파장은 분명하게 나가요. 이쪽만 안 나가고. 이렇게 박으면 또 누워. 그러면 hiding 하면서 이렇게 망치를 써버리면 망치 하나가 날아가는 거잖아. 여기 판정 왜 안 나가는 거야? 뭔 벽이 있나? 뭐 라인하르트가 있어? 왜 막히는 거지? 자, 여기에서 리퍼를 바라보고 이번에 내 쪽으로 왔어요. 살짝 뒤로 가서. 버그지? <laughs> 아니 진짜 뭔 버그지? 아 잠시만. 뭐 이거 벽이 있어? 벽이 있어? 벽이 있어? 이런 데서만 써도 좋자. 아 이건 안 되구나. 이런 데서만 써도. 아니 여기는 왜 막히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여긴 왜 나가는데 망치 판정이.
나는 이게 이해가 안 가네? 그럼 바로 앞에서 망치 막힌 것 마냥 망치 판정이 안 들어가는데? 그러면 이 맵 말고 여기도 있네. 여기에서 해봐야겠다. 그러면
다들 모이게.
해놓고
망치 나가신다. 망치 나가신다.
뭐지?
멋지군. 망치 나가신다.
이거에 막히는 거야? 진짜로?
망치 나가신다.
눕잖아.
어디서 망치 나가신다.
요런데 여기가 여기는 판정이 정확하게 가는데 이런 낙사가 할만한가 여기가?
망치 나가신다.
왜 막히네. 자, 여기 이런데? 그러면 이런 데서만 써도
망치 나가신다. 망치 나가신다.
<laughs> 저리 뭐야? 뭐에 막히는 거야 여기는? 아니 이해가 안 가네? 아니.
망치 나가신다.
<laughs> 아니 잠시만.
망치 나가신다.
이게 말이 돼? 아니 얘네가 누우면 모르겠는데 얘네 왜 안 눕는 거야? 망치 판정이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쭉 망치 판정이 가야 되는데 여기서 멈춰. 왜?
망치 나가신다.
<laughs> 아니 이렇게 써도? 아 이거는 안 맞을만 한다.
망치 나가신다.
이렇게 왜 안 눕는 거야?
망치 나가신다.
어?
얘는 왜 안 누웠지? 설마 이 판정 여기도 또 막히는 거야? 이런 잠버그 때문에? 아, 이거는 릴러가 누울만 할게. 이렇게 다 보이는 상태에서. 이건 뭐냐? 애초에 파장이 안 나가는데 여기도 그렇게 보면 얘는 안 눕고 얘네는 누워. 뭔 버그냐고. 뭔 버그, 뭔 버그, 뭔 버그, 그냥 뭔 버그, 뭔 버그, 뭔 버그. 아.